근데 책이 어떻게 보면 좀 돈은 좀 안 되는데 힘은 되게 드는 것 중에 하나인데 <laughs> 어떤 점이세요?
네, 저는 약간 사명감이 있었어요. 정말 진심으로. 왜냐면 이 책 한 권으로 다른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겠다라는 사명감.
네. 와,
그리고 책이 가진 그 힘이 있거든요. 누가 책을 사는지 몰라 사실.
음,
근데 이분들은 제 책을 보고 저를 너무 깊이 알게 되는 거예요.
그러네요.
그래서 저는 책에 대해 진짜 진심이에요.
어,
370페이지 책이지만 <laughs> 정말 마음 다해 울면서 썼어요. 그래서 이 책을 받는 사람들은 제일 먼저 얘 미쳤다.
음, 어, 어, 그래서 그 사람들에 대한 만족감을 이렇게 주고 싶은, 정말, 정말 진짜 멘토로 삼고 싶고, 막 이런 느낌들.
어떻게 이런 걸 알려주지? 약간 이런 느낌이 먼저 들었으면 좋겠어요. 만족감을 넘어선 거죠. 소름 돋는 정도. 감동. 멘토는 좀 묵직하고 아직 저도 그 정도 짬밥은 아니고요. 그런 것보다 그냥 이 책 하나가 삶의 변화의 시작점이 됐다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책.
어, 음, 아,
그게 각자 입장에서 진짜, 왜냐면 진짜 심지어는 네이버 카페 책을 보고 우신 분들도 계시거든요. 아니 정말 웃지 않고 정말로 장문에 이런 게 오고 단톡방에서도 그걸 봤는데 본인들도 되게 신기해요.
<laughs> 그래요? 어, 음.
왜 카페 책을 봤는데 내가 울컥하는지 모르겠어요. 눈물 나고.
아, 그거 절판돼서 볼 수가 없던데.
네. 그 진심으로.